그러니까 썸네일에다 그런 거 달지 마요. 개도 안 먹는 걸.
저도 먹어봐도 되나요?
많이 드세요. 많이 차려놨으니까.
어, 먹어도 되나요?
아니 여기 사이즈
아까 변이라든지 이런 상태들, 냄새라든지.
어, 네.
우리 김율님 조시는데요? 맡아보고.
방송을 아셔.
어, 오, 방송을 안 해요 진짜.
어.
다 안 드시면 안 되는데.
저러다 갑자기 집에 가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일 인 가구가 계속 증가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다음에 반려동물 이 산업이 계속 성장을 하고 있단 말이지.
아,
그래서 이쯤에서 우리도 펫 푸드 시장 과연 얼만큼 성장할 수 있고 지금 어떠한 일들이 또 벌어지고 있는지 좀 궁금하기 때문에 그래서 투자적인 관점에서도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펫 푸드. 아, 오, 그렇죠.
오늘 그 얘기를 좀 해볼 거고, 그래서 오늘 스페셜리스트 전문가분을 한분 모셨습니다.
네. 어, 그러니까 딱 봐도 전문가분이 계세요.
네. <laughs> 연륜이 느껴지는 오에스피 이상윤 상무님 모셨습니다.
누가 봐도 신뢰가 가. 그러니까요.
네, 안녕하세요.
아, 와.
요새 유튜브 쇼츠 영상을 보면 가장 핫한 이 애견계의 아이돌이라고 할 수 있는 또 우리 스타가 하나 있는데, 이분을 직접 오늘 실물 영접한다는 거에 대해서 지금 굉장한 좀, 아, 진짜 기대감을 갖고 있습니다.
예. 음. 어. 어, 그래요? 아. 지금 게스트분도 지금 좀 약간 칭찬을 하니까 약간 흥분했나 봐요.
어. 이제 좀 까불까불 거리기 이제 좀 시작하면서 <laughs> 애견계의 아이돌이라고 할 수 있는 바로 김율, 킹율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네. 내 얘기를 하나? 와. 야. 근데 선생님이 우리말을 모르셔가지고.
<laughs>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와.
<laughs> 앉아.
아, 실물 영접.
아.
어,
오늘 게스트는 우리 김율님이신 거고, 어, 약간 그 소통을 도와주시는
네, 마, 맞습니다. 아, 네, 네, 네.
통역사. <laughs>
<laughs> 네, 매니저로
킹, 킹율 채널을 또 하고 계시는
음.
오늘 유리 견주 김예빈이라고 합니다.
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어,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그럼 뭐 유튜브 채널에서는 이렇게 예빈님은 나오진 않으시는 거예요?
네, 거의 안 나오고 유리 위주로만.
아.
목소리가 근데 되게 유명하세요.
야, 내가 더 화나! 어머, 어머! 미친 강아지 아니야, 이거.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목주름이야, 이거. 어머, 어떻게 이거. 다이어트 하자, 유라. 돼지 강아지가 되겠어요.
얼굴이 나오시면은 더 잘 될 것 같은데.
아, 정말요?
오.
네.
오.
서 계신데 약간 전효성 씨인 줄 알고.
어, 어, 느낌 있다.
그런 말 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아, 근데 진짜 요새 유튜브에서 너무 핫해요.
요즘에 좀 많이 뜨고 있다고.
그러니까. 그래서,
김율?
어, 김율?
아이고, 선생님, 이쪽으로.
유라, 일로 와봐. 일로 와보세요.
선생님 저
<laughs> 이 목소리야, 이 목소리.
<laughs> 앉아. 옳지. 아우, 이뻐요.
이렇게 부드럽지 않았거든요. 제가 영상에서 봤을 때는. 또 밖에서는 또 이게 두 분 다 좀 톤이 다른 것 같아요.
밖에서도 뭐 그런 순 없으니까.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진짜 미친 애 아니니?
또 스타 견주가 된 어떤 좀 한껏 좀 느끼고 계신지.
유리를 데리고 나가면 알아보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세요. 그리고 한번 이렇게 유리 생일날 팬들 이렇게 만나는 파티 같은 걸 했었는데 부산에서 오시고 막 제주도에서 막 신청하시고 그리고 막 보고 막 우시는 분도 계시고.
어, 장난 아니다.
진짜?
<laughs>
정말 집에 있으면 되게 편하게 느끼나 봐요.
집에서만 그렇게 나대고, 근데 집으로 만약에 이번에 촬영을 왔다면 나 엄청 나댔을 거예요.
네.
막 뛰어다니고.
아, 본성을 또 거기서는 보여주는구나.
네.
지금 밑에 잘 계신 거죠, 우리 김율님?
어, 네, 약간 잘 것 같아요, 지금.
어, 어, 아,
지금 낮잠 시간인가요?
네, 맞아요. 지금 잘 시간이라.
왜냐면 지금 얼굴이 안 보여가지고 저는 저 계신지를 모르겠어요.
<laughs>
영상에서 봤을 때보다 되게 조그맣다.
어, 맞아요. 그 얘기도 정말 많이 해주세요.
네. 그쵸. 그 영상에서 사실 제가 헐벗은 모습만 많이 봤거든요.
<laughs> 맞아요.
지금 일 인 가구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 혼자 사시는 분들이 이제 좀 적적하다 보니까 이제 강아지도 많이 키우고 또 고양이도 많이 키우고 하면서 같이 이제 관련 산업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거든요.
음. 네. 음.
요새는 펫 패키지 여행 뭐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이번에 울산에서 이렇게 펫 패키지로 아예 짜여져서, 네, 버스 같은 것도 아예 대절해가지고.
진짜
오.
프로그램이 생긴 거예요?
네, 맞아요.
와, 대박이다.
그런 게 계속 생기더라고요. 울산뿐만 아니라 이곳저곳.
오히려 주류가 되니까 아예 이제 그분들을 위한 맞춤형 서비스가 나오는 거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제는 내 식구야, 내 새끼랑 같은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단순히 우리가 예전에는 펫, 애견이었잖아요. 음. 이제 부르는 것도 반려동물이라고 부르고 있고 어떻게 보면 좀 등한시했던 의식주부터 뭐 기타 서비스라든지 펫테크, 헬스까지 굉장히 많이 시장이 좀 커지고 있죠.
음.
맞아요.
게다가 이제 혼자 사는 홀로족들이 많이 생겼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아이고. <laughs> 오셨다.
어.
아, 방송을 아시네.
발언을 하려고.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
이 친구한테 넘길까요?
어.
<laughs>
우리가 이제 길들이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혜택을 많이 보게 됐어요. 우리가 인간이 좋아하는 형태는 물론 우리 김율님은 조금 이렇게 길잖아요.
네.
근데 보통은 이렇게 좀 짧은 애들을 귀여워해요. 아주 작은 어린 강아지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어른 강아지가 돼서도 여전히 짧은 걸 유지하는 애들이 이제 생기기 시작했고, 왜냐면
아, 그런 친구들이 사랑을 받는
아,
그런 친구들을 이제 우리 아끼고
거고.
아,
그런 친구들을 계속 이렇게 교배를 하다 보니까 후각적으로 사실 좀 리스크가 있어요.
그치, 그치.
핸디캡을 갖게 되는 거거든요. 이게 좀 길어줘야지 좀 이 후각도 훨씬 더 정교하게 맡을 수 있고,
아,
음.
그 우리가 지금 수명이 굉장히 길거든요. 조선시대 정도로 가도 한 마흔이면 다 갔어요. 이 자리에 지금 어, 예빈님 빼고 다 없어요.
없어, 없어.
어, <laughs> 조선시대였으면 우리 다 갔어.
아, 아.
어, 모든 동물들이 이제 뭐 맥박이나 몸의 크기나 이거에 따라 수명이 정해져 있거든요.
음.
그리고 거기에 딱 두 종만 인간처럼 말도 안 되게 이렇게 수명이 늘어났어요.
그 친구들이 아,
강아지, 고양이. 네, 왜냐하면 인간이 우리의 과학기술을 얘네한테 나눠줬습니다.
와, 과학기술을 나눠줬다는 표현이 되게
그렇죠. 그러니까 그 종에는 과학자가 아무도 없는데 유일하게 과학기술을 넘겨받은 종 두 종이에요.
음,
고양이와 강아지. 그 재밌는 게 우리 인간 같은 경우도 우리가 이제 이 어떤 진화의 증거로서 눈동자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여러 가지 가설이 있는데 우리는 흰자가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 눈동자가 어디를 보는지가 되게 명확합니다. 근데 보시면은 동물들은 그렇지가 않아요.
오,
흰자가 없거든요. 얘네가 어디를 보는지를 우리는 알기가 쉽지 않고 고개를 돌릴 때만 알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보면 우리, 우리 김율도 이 흰자가 있어요.
오. <laughs> 맞아요.
어, 예를 들어 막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자꾸 이러고 있으면 뭔가 의심스럽잖아.
어.
아, 그치.
어, 이걸 통해서 이제 우리가 이 사람은 믿을 수 있는 사람이다.
<laughs> 오.
어떤 사회적 관계를 만듭니다.
아, 눈동자가 우리 킹율 선생님은 진짜 약간 좀 사람 같아.
네,
뭔가
근데 봐봐요, 이렇게 어,
좀 갸륵한 느낌이
청초한 느낌이 있어. 어.
약간 이렇게 탁 쳐다보면서 나를 예뻐해줘 이런 느낌으로.
음.
너무 재밌어요.
재밌죠?
네.
이게 과학입니다.
저 유병재님이랑 찍은 거 세 시간짜리도 다 봤어요.
아, 진짜요?
네. <laughs> 흥미로우면서 살짝 쓸데없으면서 이렇게 이러고 듣는 거 좋아해요.
어,
쓸데없으면서 아주 정확한.
<laughs> 약간 그
비타민 D, 뭐 오메가쓰리 이런 거 챙겨 먹나요?
근데 강아지나 고양이는 사람하고 틀리게 아무리 몸에 좋아도 입맛에 안 맞으면 안 먹거든요. 보통 사료에는 이미 그 비타민이나 어떤 아미노산, 미네랄 이런 부분들이 강아지의 영양소에 충족시킬 수 있을 만큼의 다 함유가 되어 있고요.
어,
부가적으로 뭐 관절이 안 좋은 친구들은 관절 케어, 뭐
어허,
음.
스킨이 좀 안 좋은 친구들은 스킨 케어, 뭐 장 케어까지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양한 사료가 좀 나와 있는 거죠.
우리 킹율 선생님 같은 경우는 사실은 뜀박질을 정말 잘하시는,
아, 맞아요. 엄마한테, 엄마한테, 아! 엄마한테 왔어?
그 집에서도 그러면은 막 이렇게 다다다다다 우다다다다 하는 게 약간 그런 어떤 자연적인 어떤 그 발현이 되는 건가요?
오, 제가 이제 이탈리안 그레이하운드 견주분들을 많이 만나보면, 예, 완전 정반대예요.
오, 궁금하다. 어떻대요? 비슷해요?
이렇게 유리처럼 엄청 나대는 애들도 있고 엄청 또 얌전한
아, 얌전한.
음.
애들도 있어가지고 어릴 때는 다 우다다다는 좀 심한 것 같긴 해요. 에너지가.
가장 크게 사고 친 어떤 뭐 이벤트가 뭐예요?
장판을 뜯어서 그, 아,
아, 어,
장판을?
예, 그 안에다가 아니요, 아니요.
전기장판?
바닥 장판.
전기장판 위험하니까.
예, 바닥 그냥, 네.
아, 그냥 바닥을. 와, 그건 쉽지 않아. 공사를 했네요, 거의.
네, 그래서 그 안에다 쉬를 몰래 몰래 싸놓은
오.
아, 진짜로?
거예요.
아.
자꾸 어디서 찌린내가 나니까 아, 어디지 어디지 했는데 얘가 이제 그 안에다 몰래 싸다가 저한테 걸려가지고 그 씨 썩은 내가
아,
네.
집에서 진동을
아, 그래서 뭐 이렇게 좀 훈육을 하셨어요?
해도 안 통했어요. 그때는 그때가 딱 그 나가사라 시즌이었거든요.
아, 그때부터 시작된 거구나.
나가사라. <laughs> 네.
알아봐 주시는 팬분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타로서 어떤 관리도 받아야 될 것 같고.
네. 음.
조회수 잘 나오면은 뭐 특식 나가고.
오.
그죠? 야, 백만 넘었다.
<laughs> 아, 뭔, 어, 맞아요, 맞아요.
야, 백만 넘었어. 너 이거 왜 먹는지 알아? 아직도 오만이야?
야, 굶어. <laughs>
사료를 조금 저는 주식이니까 좋은 걸 먹이자라는 주의여가지고
음. 음.
음.
비건 사료를 요즘에 많이,
비건 사료?
아.
예, 똥 냄새도 안 나고,
음.
아, 깔끔하구나.
예, 눈곱이나 눈물 같은 것도 잘 안 나고 좋.
사람이 좀 깔끔해지네. 아, 사람이 아니구나. 네.
근데 <laughs> 이제 협찬이나 광고
<laughs>
아, 협찬.
같은 게 좀, 예, 다양하게 들어와서 확실히 그런 수제 간식들을 먹다 보니까 얘가, 예, 고급이 돼서 잘 안 먹어요.
아, 많을 수밖에 없겠다. 고급이 됐구나.
아, 그 말 나온 김에 좀 궁금한 게 이런 기능성 제품들도 이 친구들이 좀 먹었을 때 아, 먹을만하다, 맛있다 뭐 이렇게 좀 느껴질 수 있도록 그런 부분도 좀 신경을 써서 개발을 하시나요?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음식도 이 친구들이 섭취를 안 하면은 전혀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가장 기본은 기호성.
어.
그래서 항상 기호성을 어, 유지할 수 있는 원료들을 상당히 많이 쓰고 있고요.
음.
아까 변이라든지 이런 상태들, 냄새라든지 그런 부분까지 집중적으로 케어할 수 있는 그런 사료들을 저희가 많이
어, 네.
아, 근데 상무님 중요한 말씀 하시는데 우리 김율님 조시는데요?
<laughs>
저 약간 대학 독서, 도서관인 줄 알았어요.
아, 유라.
저희 고객님이시기 때문에 주, 주무셔도 상관없습니다.
제 생각에 오늘 계기로 뭐 어떻게 좀 오에스피의 어떤 그 광고 홍보 모델로서 이제
오.
적극적으로 한번 우리 검토 한번 해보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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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부탁드려.
예.
아, 네.
어이, 어이, 어이.
어. <laughs>
아니 저기 김율 선생님, 제가 이거 이어지게 이제 브릿지 놔드렸으니까 칠 대 삼 정도로.
아. 오.
잘 좀 부탁드립니다. <laughs>
반려동물 이쪽 이제 국내 시장이 수입 브랜드, 그러니까 사실은 먼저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국내 업체에서 생산하는 이런 사료 제품들에 대해서 좀 인지도, 지명도가 좀 낮을 것 같은데 어때요?
예. 펫 푸드 시장이 국내에서 정착된 지가 크게 오래되지가 않았고요. 또는 어떤 뭐 이 친구가 저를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아이고.
<laughs> 제 몸에서 좀 사료 냄새가 많이 나요. 예.
아.
뭐 농심의 신라면이라든지 오리온의 초코파이 이런 K-푸드가 뭐 글로벌 푸드로서 지금 정착이 되어 있고 성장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마찬가지로 국내에서 제조한 사료들도 그 K-펫푸드로 성장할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도 충분히 가지고 있고요.
국내 사료만의 강점 같은 게 있나요?
저희 같은 경우는 유기농 기반의 사료를 좀 만들다 보니까 저희 제품을 봤을 때 오, 사료도 유기농이 있구나라는 관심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고,
예.
그동안은 사실은 건식 위주로 이 펫 푸드 시장이 좀 이렇게 성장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는 뭐 간식, 그다음에 뭐 반습식, 뭐 이런 다양한 제품 포트폴리오들이 조금 더 이제 체계적으로 구축되면서 매 해가 지나면 지날수록 굉장히 빠른 속도로 어, 성장할 수밖에 없는, 좀 투자적인 관점에서도 관심을 갖고 들여다보면 뭐 좋지 않을까. 제가 사실은 저희 오에스피 방문을 했을 때 거기서 한번 그 사료를 시식을 해본 경험이 있어서, 근데 제 기억으로는 그럭저럭 먹을만 했던 것 같거든요.
오.
네.
어.
소세지, 애견들이 먹는 그 소세지는 천하장사만큼 먹을만 했거든.
어. 괜찮았어?
오.
<laughs>
실제로 저희 뭐 사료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들이 먹었을 때 어떤 풍미라든지 식감 이런 것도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연구원이나 작업자들은 뭐 수시로 먹습니다.
직접 먹어봐야 되고.
어, 상무님은 좀 최근에 드셔보셨어요?
어, 제가 좀 살찐 이유가 사료를 좀 많이 먹어가지고,
아, 진짜?
아.
예, 나이가 들다 보니까 시력도 안 좋고 관절도 안 좋아가지고 요즘은 관절 care, eye care 할 수 있는 그런 사료를
어. 관절 케어 사료로.
<laughs> 아니 집에 가서 오메가쓰리 먹어야 되는데 그거 다 떨어졌어.
좀 먹고 있습니다. 예.
아이고 뭐야, 아유 사료 왜 먹어야겠다.
그러니까 펫 푸드라고 하지 말고 약간 하이브리드.
오, 좋다.
반찬, 밑반찬도 같이 냉장고에서 꺼내갖고.
그러니까 그럴 수가 있겠네요.
한번 적극적으로 한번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거의 오히려 비싸면 비쌀수록 뭐 애견 관련된 이런 제품들이나 사료 같은 것들이 좀 시장에서 조금 호응도가 더 높을까요?
음.
어쩔까요?
중저가 사료보다는 그 프리미엄 사료가 시장에서 그 차지하고 있는 비중도 굉장히 크고요.
아, 역시나
예, 성장세도 굉장히 뚜렷합니다.
농반 진반으로 얘기를 했지만 그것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어, 블라인드 테스트.
어, 저희가 진짜 우리 정말 우리 프리미엄 사료의 어떤 그 참맛을 좀 느끼실 수 있는지
음. 오.
야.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예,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헐, 어떡해.
잘 부탁해.
<laughs>
아, 이거 제가 먹은 거예요? 야, 아니, 천하장사만큼 먹을만 했거든?
와. 괜찮았어?
오.
<laughs> 맥주도 갖고 왔어. 혹시 소세지 먹을 수 있으면.
어.
아니 근데 이거 딱 봐도 맛이 없어 보여.
아.
뭐가 제일 비싼지. 킹율님 먼저 드시고 제가 한번
네.
아, 네.
맞춰볼게요. 누구 입맛이 더 까다로운지.
형태가 약간 의심스럽긴 하다.
음, 제가 먹을 거니까 손으로 만지작거리지 마세요. <laughs> 뭔가 요게, 요게 제일 몸에 좋아 보이긴 하는데.
기다려, 기다려. 김율 기다려. 먹어 해볼까요? 먹어!
냄새 한번 맡아보고.
오.
오, 오, 방송을 아셔.
오. 오, 한번 맡아보고. 방송을 안 해요, 진짜.
다 안 드시면 안 되는데.
저러다 갑자기 집에 가는 거 아니에요?
다 안 드시면 안 되는데.
저러다 갑자기 집에 가는 거 아니에요?
왜, 왜?
아니 선생님
먹어! 유라, 먹어!
와.
마음에 안 드나 봐.
어, 아, 지금 뭐.
아이고야. 그럼 선생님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어,
요거 요거.
어, 그걸 맞출 수 있을까요?
김율, 일로 와봐. 엄마 간다.
네, 제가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요거 한번 봐주십시오.
어, 말 잘 듣네. 어, 일로 와, 일로 와. 야, 야, 올라. 오. 아, 좋다.
선생님 저는 먹을만 한데 입맛이 좀 까탈스러우신가 봐요.
어, 유라, 너는 못 먹는 걸 드신다. <laughs> 음, 부장.
어, 이게 담백하다. 두 번째 먹은 게 제일 담백한 느낌이에요.
오.
우와, 저도 먹어봐도 되나요? 이거?
<laughs> 많이 드세요. 많이 차려놨으니까.
어, 먹어도 되나요?
아니 여기 사이즈 이게 제일, 제일 크거든요.
사람 입맛에 더 맞는 것 같은데요, 이거?
음, 맛있는데? 이거 썸네일에다 그런 거 달지 마요. 개도 안 먹는 걸. <laughs>
오, 이거 맛있다.
너무 사람 입맛용으로 만드신 거 아닙니까? <laughs>
덩어리가 제일 컸던 게 별 맛이 없고, 첫 번째는 그냥 밍밍한 느낌?
어, 진짜 순하다.
그래서 저는 두
두 개 좀 줘보실래요?
아, 네.
번째, 두 번째가 제일 프리미엄, 두 번째가 다이소에서 <laughs> 갖고 온 거라고.
네, 프리미엄 느낌이 나는 사료 다이소에서 만나보세요.
내가 두 번째 먹은 게 이거 아닌가? 이거 아니에요? 두 번째? 이게, 아, 이게 다이소야?
부장님, 부장님의 입맛은 다이소다.
이게 첫 번째 먹은 거죠?
계속 프리미엄을 찾으시지만 입맛은 다이소.
<laughs>
너 안 먹었어. 어.
우리 킹율 선생님께서 나도 안 처먹는 걸 네가 <laughs> 유튜브 수익은 좀 어떻게 좀?
그 짧은 영상을 위주로 올리다 보니까 그냥 정말
어?
어?
어,
어?
어?
어, 식품 쪽에 네,
A 식품을 선택한 것 같은데요?
어, 맞아요. 에이, 어, 안 먹는데요?
식품.
잠시만요.
아, 시, 아,
<laughs>
먹진 않았습니다.
식품은 일단 아웃, 아웃.
아웃이 아웃.
어. 선생님.
오늘 한마디도 안 하신 것 같아서
네, 오늘 뭐 분량이 아예 없으신데.
<laughs> 출연료를 받아가시면 선생님.